어, 뭐야? 어, 언제 왔어요? 왜 왔어요?
제가 한참 찍으러. 반갑죠?
좀 챙.
어디?
후진이 후진이 지금 후진이 지금 체해서 컨디션 안 좋아서 안 돼.
적어봐.
체했다고요? 왜? 갑자기?
제 영상 찍으면 안 돼. 아, 지금 몰골 봐요 지금 체해가지고.
아니, 홀쭉해졌네. 괜찮으세요? 배 아파요?
말 걸면 안 돼요.
말 걸면 안 돼요?
체해가지고.
뭐 드셨길래?
이것저것 많이 먹었죠. 왜 먹을라?
어떡해. 촬영 불가요? 촬영 불가?
촬영 불가.
진짜로?
저희 동선이 있잖아요, 동선이.
그러니까요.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.
나오셔야죠.
아, 네.
어떻게 지내셨어요?
나라 잘 지, 지키고 있었습니다.
앞날이 아직도 깜깜하지 뭐.
얼마 안 남았잖아요.
백오십 나왔나? 백사십이?
잠깐만. 시월 저녁이지. 아직 한참 멀었다, 야.
지금 날짜까지 세고 계신데 왜.
수봉이 형, 바레인 이십 년.
어.
아, 이십 이제 사시는 거예요?
저 여기 앞에 여권 여권.
네.
아, 네. 어디?
여권 어디 있어?
여기요? 여기?
너 왜 여권 있어?
너 여권 있어?
잠시 안 잠갔어.
왜 너만 여권 있어?
여거 어? 저 컨텐츠 컨텐츠.
아 진짜 안 돼.
여권 사진?
설마 사진 보여달라고? 진짜 진짜 안 돼. 어떤 거 샀어요?
제발 제발.
아 진짜 안 돼.
아, 저, 저.
이거 진짜 역대급이 이거 진짜.
<laughs> 저 잠, 잠시.
아, 나는 그걸로 했는데?
아 절대 안 돼. 어떤 거요? 진짜 아니 꺼봐 카메라 꺼봐.
아니.
봐봐.
오.
어. 얼굴 맥바이비.
몇 살 때예요?
이거요?
응.
이거 프로 일 년차 때. 아니 여권 사진 찍는데 이거 눈썹 보여, 보여야 된다 해가지고 이거 그때 광인이 형이 고데기 해줬어.
네, 자르신 거예요? 네. 아, 진짜요?
고데기 해줬는데 이렇게 된 거야 앞머리가. 근데 가, 그것도 모르고 찍었어. 찍었는데 이렇게 된 거지.
귀엽다.
그래서 이거를 지금 계속 이것다 쓰고 있다.
몇
경미보다 낫죠. 경미 저 사진 저 원숭이 저기.
오스트랄로피테쿠스?
어?
예? <laughs> 못 낫긴 하다.
근데 남자 여권 사진은 잘 나올 수가 없어.
아, 저 여권 여권 사진 깜빡이겠다.
응? 완전 괜찮은데요?
나쁘지 않은데?
완전 괜찮죠?
나랑 비슷하노?
니는 원숭이.
완전 괜찮은데? 에이, 언제예요?
괜찮진 않아요.
여권 준비해주세요.
이거요?
여권 준비 부탁.
작년 사월인가?
에이, 얼마 안 됐네. 여기 지금.
저 스물한, 아, 스물세 살 때.
그니까요. 작년이래요.
아, 나 여, 여권
아, 작년이면 더 잘 나왔지.
그니까.
여권 세탁기에 빨아가지고 다시 만들었어.
응?
이거, 이, 이거 다 핸드폰 사진으로 급하게.
저 보여주세요.
아, 이건 좀 안 돼.
본적이 아파요.
이, 이건 좀
아니, 방금
이건 좀 심해요.
심해, 심해.
좀 신나셨는데?
이거 핸드폰 사진으로 막 찍, 찍어서 보내주고 막 그랬어.
응. 잘 나왔는데요?
다른 사람, 다른 사람 같죠?
우리도 뭐 해야 돼?
이번에 항상 있었는데?
이건 뭐예요? 이건 무슨 사진이에요?
중국 비자.
아, 이거는
여기가 다 보였는데 그래서 운동 중에 그냥 급하게 찍었어.
고딩이까지 있네. 걸어 다녀야 돼.
오늘 몇 회?
아, 바가리다.
열두 시 오십 분에 그거 아니야? 어?
바가리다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이런 단독캠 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내, 내 분량 많이 나왔으니까 이쪽으로 당겨.
분량 많이 나왔어요?
아, 그럼?
말하셨어요?
어. 오야.
아, 고장났어.
아, 케첩에 담글 뻔. 케첩에 담글 뻔.
맛있어.
움직여봐. 아, 안 온대?
이거 누르면 움직여요. 얼굴 두 번 눌러봐요.
어디?
얼굴에 두 번 눌러봐요.
어이야, 어이야, 어이야.
아, 컨텐츠가 다 나올 뻔했는데.
아, 왜, 왜, 나
영아, 영아, 뭐 이거?
아, 계란 주려고.
고장났어. 방 풀었어요?
몰라. 아, 안 부러운데?
안 풀었네.
두 번 터치하면 돼요?
다 많을 것 같은데?
어?
이게 괜찮아?
이렇게 먹어야겠다. 그럼 두 번이 나오잖아.
화장실 가야 될 수도 있어.
꼴등은 절대 안 나와.
아이큐 테스트?
꼴등 후보 내가 제 말해줄게. 배준솔, 송원근, 송동선.
근데 아이큐 검사가 그거 아니에요? 약간 기억력 이런 거랑 그런 거잖아.
맞아.
뭐 군대 인성검사도 통과하는 사람이에요.
그렇죠.
그거 못 통과하면 사람 아니야.
고고고 갑시다.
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요? 다행이다.
근데
내가 말했지? 꼴등이라고 아이큐.
뭐 두고 왔어요?
동생이 알파카가지고 많이 떨어지긴 해.
알파카는
아, 근데 좀, 좀 군대가 가서 좀, 좀 사람 돼서 나올 줄 알았는데.
여기 아니에요?
그리고 턱만 열려있냐?
삼? 이거 어차피 아무 때나 들어가도 되잖아. 그러니까요, 상관없어.
지금 다 닫았어.
들어갈 땐 아무 때나.
아니, 다 닫혀 있어요.
시간 늦어서 닫았어.
그럼 어디로 가야 돼?
삼으로 삼으로 가야 돼.
삼 번?
야, 이거 내가 이거 빨리 찾은 거 레전드지.
아이큐 일 등.
이게 아이큐와 상관이 <laughs> 있구나.
야, 키 커서 그래.
기억력 제가 이거 한번 쓱 보고 여기 위에 있거든요.
어디 봤어요? 어디 있었어요? 아, 번호를.
기억력 여기 적혀 있잖아요.
맞아, 먹어야 된다니까.
원래 먹어야 돼.
뭐가 뭐가 이게 들어가야 돼.
뭐가 괜찮아? 안 먹으면 다 먹으면 토할 것 같아.
네.
우승하고 오겠습니다.
네, 몸 건강히 다치지 않고 좋은 성적 거둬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 대회 나가서 목표 같은 게 있을까요?
우승이요.
저요? 저는 이렇게 시합 같이 뛰어가지고 우승한 겁니다.
네. 우승입니다. 네. 뭐가 더 필요할까요, 도대체?
근데 목표가 우승밖에 없죠, 진짜로.
음, 멤버가 워낙 좋아서.
선수들 몸 건강히 좋은 성적으로 네, 국가대표 시즌을 빨리 마치고 네, 빨리 시즌에 들어가서 팬 여러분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동안 응원 많이 해주세요.
파이팅.
화이팅!
파이팅.